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로수길에 있는 카이센동 맛집 우니도에 다녀왔습니다. 평소에 제가 카이센동을 좋아하는 편이어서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알게 된 맛집인데요. 실제로 가보니 정말 맛도 있고 가격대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. 웨이팅 명단에 이름을 적고 들어가기까지 20분 정도 걸렸습니다. 저는 카이센동과 우니이쿠라카이센동을 주문했고요. 그 외에도 사케동, 고로케 등의 메뉴가 있었습니다. 우니이쿠라 카이센동은 카이센동 메뉴에 우니와 연어알, 참치 다른 부위가 추가된 메뉴입니다. 우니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어봤는데요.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간처럼 생긴 부위도 정말 맛있었습니다. 이곳 우니도의 카이센동이 맛있었던 이유에는 달달한 간장 소스가 한몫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회도 굉장히 신선하고 다 맛있었어요. 고로케는 종류별로 한 피스씩 시켜봤는데요. 제 입맛에는 조금 비려서 저는 추천하지 않는 메뉴입니다. 특히 저 주황색으로 보이는 고로케가 정말 비렸습니다. 설거지를 하고 나온 우니도 카이센동 맛집으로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